안녕하세요, 라이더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시즌 초반 고행 4단계까지 너무나도 쉽게 뚫을 수 있는 휠선망 야만용사 세팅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시즌 오픈 1일차, 2일차에 레벨업을 오랜 시간 미뤄가면서까지 이번 8시즌에 업데이트된 야만용사의 여러가지 항목들과 보스 파워들을 활용해서 정말 수많은 빌드들을 테스트해보았는데요. 비록 지난 7시즌에 비해서 크게 너프가 되긴 했지만 결국 여전히 지진을 이용한 선조의 망치 빌드가 너무나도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처음 세팅했을 때 장비 명품화는커녕 기본적인 옵션이나 담금질조차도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손쉽게 수십억 딜을 뽑아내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어느 정도 빌드업을 해보니 수백억 딜까지 뽑아내는 걸 확인했습니다. 아마 세팅이 완성되고 담금질이나 명품화 등이 완료되면 수천억 딜도 충분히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과연 어떻게 세팅하는지 짧게 플레이 영상 확인하시고 바로 알아보러 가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오늘 알려드리는 빌드는 사실 이미 지난 7시즌에 소개했던 빌드인데요. 기본적인 메커니즘을 간략하게 먼저 소개를 드리자면 기본적으로 데미지의 본체는 테크 룬을 활용한 지진 데미지입니다. 여러가지 지진 데미지를 올려주는 위상과 문양과 정복자 노드들을 활용해서 이 지진 피해량을 잔뜩 올려주는 건데요. 사실 이대로도 충분히 시원한 사냥이 가능하지만 여기에 산의 분노, 유니크 가슴 방어구를 이용하면 선조의 망치로 지진을 터뜨려서 한 방에 강력한 폭딜을 넣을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10초 동안 유지되는 초당 100만 딜의 지진이 10개가 깔려 있다면 선망 한 방에 곧바로 1억 딜의 광역 폭발 피해를 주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가슴 방어구 자체적으로 또 지진의 피해량을 2배로 올려주는 옵션까지 달려있어서 추후 거짓된 죽음의 수위와 같은 우버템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면 일반 전설 방어구 대비 굉장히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줍니다. 그럼 지진과 선망을 사용하는 건 알겠고 휠 스킬, 이제 소용돌이 스킬을 사용하는 이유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참고로 추후 졸업급 장비들로 빌드가 완성된 상태에서는 이 소용돌이를 사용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일단 초반 빌드업 단계에서는 소용돌이 사용에 따른 이점이 굉장히 많아서 현재 저는 사용 중입니다. 먼저 대지격퇴자 위상을 통해서 소용돌이와 선망 이 두 가지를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면 선조의 망치에 확정적으로 제압딜이 발동을 하고요. 이를 통해서 내가 주는 모든 피해에 대략 60%에 가까운 고변산 피해 증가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맹렬한 소용돌이 스킬 효과로 적들을 손쉽게 출혈 상태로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출혈 상태의 적으로부터의 피해 감소라든가 혹은 피해 증가 효과를 얻을 수도 있고요. 혈전 폭차 패시브를 통해서 선조의 망치를 사용하기 전에 미리 주변 몬스터들을 취약 상태로 만들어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강화된 소용돌이 스킬 효과나 한손검 무기 전문성 효과로 분노도 굉장히 빠르게 채워줄 수 있죠. 마지막으로 선조의 망치를 때리기 전에 지진이 생성되기 전까지 잠시 대기하는 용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이번 8시즌 효과인 보스 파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메인 효과로는 증오의 사도의 일제 사격을 사용해줍니다. 보스 파워 자체의 화염 피해는 사실 딜에는 별로 큰 의미는 없고요. 여기에 붙어있는 40%의 고변산 취약 피해 증가, 이 효과를 위해서 사용합니다. 마찬가지 이유로 이 자리에 떠도는 죽음의 광선을 넣는 것도 괜찮긴 해요. 하지만 광선을 반드시 몬스터에게 맞춰야 한다는 점과 이후 1초만 지속된다는 점 때문에 저는 항시 40%의 피해 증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증오의 사도를 이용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보조 효과의 보스 파워는 먼저 협박꾼의 방해 공작입니다.
보강 효과를 얻을 때마다 일정 퍼센트를 보호막으로 치환해주는 효과인데요. 덕분에 거의 항시 보호막을 만들어줘서 안정성을 챙겼습니다. 참고로 추후 레벨이나 장비 세팅이 완성되어서 보호막 없이도 생존에 아무런 문제가 없어진다면 자, 요거는 빼고 나중에 딜을 올려주는 보스 파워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다음 보스 파워는 시네랏의 불꽃입니다. 모든 원소 피해를 최대 25% 올려주는 건데요. 못생긴 놈 투구나 혹은 발화성 균열 위상 등으로 사실상 야만용사의 모든 피해가 화염 피해이기 때문에 이 보스 파워로 25%의 고변산 피해 증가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보스 파워는 증오의 품의 신속입니다. 극대화 확률을 최대 50% 올려주는 건데 이 보스 파워 덕분에 장비에서 극대화 확률에 크게 투자하지 않더라도 극대화 확률 100%를 굉장히 수월하게 맞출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아이템 세팅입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세팅 방법은 최종 졸업 세팅은 아니고요. 이제 갓 캐릭터 만렙을 찍고 엔드 컨텐츠에 돌입하신 분들을 위한 초반 가성비 세팅입니다. 장비들과 룬 세팅들을 최대한 초반에 구하기 쉬운 아이템들로 구성을 했고요. 아이템 옵션이나 담금질 또한 초반 빌드업 단계에 맞게 추천 옵션을 적어둔 거니까 참고하시고요. 추후에 뭐 신화 고유 아이템이라든가 각종 affix 아이템, 전설 등급의 룬, 명품화 12강화 같은 졸업급 옵션의 장비들을 맞췄을 때의 최종 졸업 세팅은 이후 다시 영상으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세팅은 지금 화면 속 내용을 참고해 주시고요. 먼저 투구 같은 경우 유니크 옵션이 높은 걸 최우선적으로 선택하시면 되겠고, 가슴 방어구 같은 경우는 반대로 유니크 옵션은 전혀 보실 필요가 없고 오로지 지진이 2배의 피해를 줄 확률, 이 옵션만 보시면 됩니다. 아이템 기본 옵션은 기본적으로 힘, 최대 생명력, 극대화 확률, 그리고 취약 피해나 극대화 피해 이렇게 챙겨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고행 4단계에 진입했을 때 이 D를 제외하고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아마 저항일 텐데, 신발에서 N의 축복이나 라카노스의 자취를 사용하시면 이게 어느 정도 해결이 될 거예요. 그래도 부족한 저항은 장비 옵션에서 조금씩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정복자 레벨이 많이 올라서 각종 저항 관련된 노드를 뭐 다 챙겨주거나 혹은 액세서리에 웅장한 보석, 그리고 뭐 모든 저항 affix가 달려있는 장비를 구하게 된다면 이 유니크 신발은 추후 필요 없어지긴 하겠지만 초반 빌드업 구간에서는 이 장화를 통한 저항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장갑, 목걸이, 반지, 무기 등에서의 공격 담금질은 근거리 적에게 주는 피해 증가와 광폭화 상태일 때 피해 증가, 이 두 가지 위주로 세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이제 정복자 전설 노드 자연의 힘과 피의 분노, 이 고변산 피해 증가를 최대치로 받기 위함입니다.
이 두 가지 전설 노드를 최대치만큼 채울 정도로 충분히 맞추셨다면 남은 공격 담금질은 극대화 피해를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루너드 같은 경우에는 두 세트 모두 다 양손 무기에 박아주시면 되겠고요. 아직 전설 등급의 좋은 룬을 사용하기 이제 힘든 초반에 사용하기 좋은 것들로는 한쪽에는 네오와 테크룬 조합을, 또 다른 한쪽엔 녹룬에 세흐나 쿠아룬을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세흐룬에 있는 혼력 늑대 같은 경우에는 주변 몬스터들을 취약 상태와 빈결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이 세흐룬을 통한 취약 기제를 챙길 것인지 혹은 쿠아룬을 통한 빠른 이동 속도를 챙길 것인지 이건 각자 알아서 취향껏 선택하시고요. 그리고 만약 의식의 룬에서 바크룬이나 이그니룬과 같은 전설 등급의 룬이 있다면 당연히 이것들을 사용해 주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다음은 스킬과 정복자 세팅입니다. 자, 이 스킬과 정복자는 현재 보고 계시는 영상 고정 댓글로 제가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이걸 보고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참고로 정복자 보드 같은 경우는 정복자 레벨 150레벨을 기준으로 작성을 했으니까 정렙 150 이후에는 뭐 주변에 있는 이런 희귀 노드들 혹은 뭐 문양 근방에 있는 주요 노드들을 위주로 이제 각자 알아서 요령껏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킬 같은 경우는 이렇게 6가지를 사용을 하고요. 이렇게 6가지. 자, 참고로 발구르기 같은 경우는 본인의 분노 생성을 도와주고 또 주변 적을 취약 상태로 만들어주고 기절 상태로 만들어주는 용도입니다. 만약 본인의 분노 수급이라든가 혹은 적을 취약 상태로 만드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생각된다면 이 스킬을 빼고 차라리 이 자리에 뭐 도전의 외침을 넣거나 혹은 도약을 통한 기동성을 챙기셔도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기 전문성은 양손 도끼를 선택해주세요. 자, 이렇게 모든 세팅을 다 마치셨다면 이제 실제 플레이 방법입니다. 플레이 방법은 정말 정말 간단한데요. 기본적으로 이 함성 두 가지는 주변에 몬스터가 있을 때 거의 쿨마다 바로바로 사용해 주시면 되겠고요. 발구르기는 간혹 분노가 바닥났을 때 혹은 몬스터들을 빠르게 취약 상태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사용을 합니다. 광전사의 진노는 순간적인 폭딜이 필요할 때 이제 간혹 사용해 주시면 되는 궁극기고요. 그리고 소용돌이와 선조의 망치 이 두 가지를 메인 딜링기로 가져가는 건데 그냥 소용돌이를 꾹 누르고 돌고 있다가 선조의 망치로 지진 쪽을 향해서 스킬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끝이에요. 자, 한번 살짝 살펴보면 먼저 몬스터 주변에서 함성을 쓰고, 그리고 혹시 이렇게 분노가 부족하다면 발구르기를 통해서 이렇게 분노를 바로 채워주고, 그리고 소용돌이 돌다가 지진 쪽을 향해서, 몬스터를 향해서가 아니라 지진 쪽을 향해서 선조의 망치 꽝, 그리고 또 소용돌이 돌고 있다가 꽝, 휠 선망, 휠 선망. 자, 요렇게 반복입니다.
어때요? 간단하죠? 자, 참고로 지금 보시듯이 지금 거의 항시 풀 보호막 상태를 유지해주기 때문에 한방 데미지가 갑자기 세게 들어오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거의 무적 상태나 마찬가지일 정도로 굉장히 튼튼한 모습까지 보여줍니다. 참고로 아직 저도 명품화도 전 부위 4강화까지밖에 안 했고요. 아이템 옵션이나 담금질도 제대로 맞추지 못한 완전 초기 세팅인데요. 앞으로 빌드업을 좀 더 하고 최종 졸업 세팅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제 장비가 궁금해하실 분들을 위해서 한 번씩 쑥 훑어드릴 테니까 참고를 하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혹시 아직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 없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라이더였습니다.